오늘.
오늘 이게 쓰레기를 비웠다고?
응. 아빠 근데 이건 더러운 건 뭐야?
더러워. 쌤아, 근데 옷을 왜 갈아입었어?
음, 음, 물을 나 옷이 다 흘렀어.
어쩌다가 무슨 물을?
음, 유치원 수도가에서 나오는 물. 어, 응.
가자. 어디에서? 수도가에서?
응.
선수.
사람! 이렇게. <laughs> 야야, 이야, 이야, 이야.
가자, 쌤아.
사요. 갑자기 저기 유치원 재밌는 곳.
응. 아니, 어디 수도가에서 그래가지고 장난을 했어?
응. 응, 막 거기 휴지, 휴지가 있는데도 막 휴지, 그 비누를 막 묻혀서 다 그걸 쓰레기통에 버려서 이렇게 막 했어.
너 혼자?
응. 아니, 나 때랑 같이.
나띠랑 같이 했어?
응, 몰래.
몰래? 선생님 몰래?
응, 응,
그래서 선생님한테 안 혼났어?
응.
혼났어?
내가 나랑 같, 나랑 같이 했다고 얘기했어.
어, 나티는 자기가 안 했다고 도망갈라 그랬어?
응.
그래가지고 쌤이가
그래서 내가 나 때랑 내가 했다고 얘기했어.
쌤이가 솔직하게 얘기했어?
응.
그래가지고 안 혼났어?
응.
잘했어.
아빠. <laughs> 아빠, 네.
안 하죠?